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미국 증시가 상승이 나오면서 커플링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환율도 1420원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한 미국 휴머노이드 ETF 출시로 인해서 바로 요 로봇 관련주들도 상승이 나왔고요. 어제 이재명 대선 주자의 퓨리오사 AI 방문의 연장선이라고 보여집니다. AI랑 이 로봇은요, 뗄래야 뗄 수 없기에 말이죠. 자, 그러면서 지능형 AI, 이 지능형 AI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수급이 올라오고 있는 바로 이 두산로보틱스. 이 로봇 두산로보틱스 내일부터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들 그리고 어떤 테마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바로 요 금맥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재명 유력 대선 후보가 요 퓨리오사 AI를 방문을 하면서 AI 세계 3대 강국 그리고 100조 투자 시대를 열겠다고 언급을 하면서 대선 후보로 나서면서 처음 방문한 곳이 바로 어디였다? 퓨리오사 AI. 이 퓨리오사 AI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요 AI에 대한 열망, 이 큰 열망을 보여줬고요. 자, 그러면서 이어진 게 요 AI와 뗄 수 없는 바로 로봇. 이 로봇 이슈로 넘어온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협동 로봇 최상단 기업인 바로 요 두산로보틱스. 이 두산 로보틱스의 AI 기술을 적용한 로봇 솔루션을 연내 출시한다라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제 우리나라도 요 휴머노이드 있잖아요. 휴머노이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쪽으로 투자 및 기술 확보에 나설 수 있다라는 얘기라는 겁니다. 거기에 이 미국 이 휴머노이드 ETF, 이 미국 휴머노이드 ETF를 출시를 하면서 이슈가 올라오고 있고요. 사실은 요런 ETF 있잖아요. 요런 ETF가 출시가 되면은 관련 테마들은 그날 올라갈 수 있다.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야지 바로 요 이슈를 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점은요, 꼭 기억해 두시면 수익 보시는데 아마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정리를 해볼게요. 자, 정책주.
이 정책주로 로봇도 충분히 같이 엮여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첫 번째, 무조건 첫 번째는 AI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바로 어디냐? 로봇이다. 자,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휴머노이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휴머노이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쪽은 계속해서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두산로보틱스 보겠습니다. 뉴스 뭐 이슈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 없다. 자, 그래서 저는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하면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차트를 좀 볼게요. 일봉 차트를 보면 저는 이거 무조건 이거 뭐다? 추세 전환. 이거 무조건 추세 전환했다. 자, 요렇게 보여집니다. 추세 전환했다. 자, 그리고 일봉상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오다 보니 저는요, 요거 시세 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높다. 자, 그리고 금맥 차트에서는 뭐가 보이냐면 세력들이 신호를 보냈습니다. 요때 딱 신호를 보내요. 뭐라고 보냈냐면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다. 뭐라고 보냈냐? 바로 대시세에 대한 신호다. 대시세에 대한 신호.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추세는 전환이 됐어요. 이렇게 딱 보면 여기 추세가 딱 전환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금맥 차트에서는 대시세에 대한 신호까지 나왔다. 저는요, 이런 종목들의 투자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봐요. 당연히 두산로보틱스 좋은 회사예요. 좋은 회사인 건 맞아요. 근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좋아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지난 8월에 한번 금맥을 짚어요. 그리고 나서 어땠습니까? 한 번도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시세가 나오질 않았어요, 그동안. 그러다가 이 선을 넘지 못하거든요. 계속해서. 이 선을 넘지 못하고 있다가 4월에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오면서 어떻습니까? 상승이 나옵니다. 여기서 딱 찍고 나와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매수 타이밍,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 그냥 나오잖아요. 그죠? 바로 나와요. 요런 타이밍이 매수 타이밍이거든요. 매수 타이밍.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요 바닥에서 만약에 못 잡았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렇게 금맥을 짚어요. 그리고 나서 얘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못 올라가요. 그러면서 다시 무너져요. 그러면 요 선 있죠. 지지라인. 요 선 터치하면 매수.
여기도 바닥. 그게 어디냐? 여기예요. 여기. 딱 보세요. 여기나 여기나. 근데 더 떨어졌죠. 더 떨어졌죠. 제가 여기도 매수해도 되고 여기도 매수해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데서 매수가 들어가도 충분한 게 바닥에서 매수를 못해도 이 이상은 무조건 올라가요. 이 이상. 자, 보세요. 여기서 한번 내려갔다가 올라오잖아요. 그죠? 올라오는데 어떻습니까? 여기 뚫지 못해요. 자, 여기 뚫지 못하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한번 매도를 해도 된다. 위에서. 자, 여기서 매도 타이밍 나오잖아요. 딱 여기 나오잖아요. 아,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밑에 찍었다. 그러면 다시 매수. 자, 매수, 매도, 매수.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어요. 계속해서. 안 좋은 장이든 좋은 장이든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거든요. 좋은 장일 때는 수급이 좋다. 그러면 매수해두면 이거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아니면 여기서 끊어놓고 다시 매수하면 되는 거고. 이 금맥 차트에 다 나오니까. 자, 그러면 현재가 굉장히 중요해요. 현재 지금 상황이 딱 어디냐면은 51,800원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51,800원으로. 근데 자, 보세요. 위에 보면은 핀 모양으로 돼 있죠. 매집봉처럼 나와 있어요. 매집봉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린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요, 이런 애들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바닥에서 사는 건 지금 넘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잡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봉상 지금 어떻게 움직일지 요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자리가. 왜냐하면 여기서 만약에 자 보면은 여기서 만약에 무너지면은 다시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다시. 하지만 여기서 뚫고 올라갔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요걸 뚫어야 되거든요. 요거. 종가로 요거 딱 뚫어 올려야 돼요. 요 자리. 그러면 얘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요거 뚫고 올라갔다. 왜냐면 여기 매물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매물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 뚫고 올라가서 그 다음에 121선, 241선 뚫고 올라가면 된다. 그러니까 요 선들 중요하지만 지금 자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를 뚫냐 마냐거든요. 지금 자리에서. 여기서 만약에 무너졌다. 그럼 밑으로 쏟아지는 거고, 아니면 올라갔다. 그러면 121선 여기서 다시 한번 부딪힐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대신에 요거 뚫었다. 그러면 여기 위에 무조건 갑니다. 이 위에 무조건 뚫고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차트상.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여기서만 사놓잖아요. 이거 올라가든 말든 신경 쓰지 마세요. 무조건 시세 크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금맥 차트로만 봤을 때는. 그러면 거의 2배잖아요. 100%잖아요. 이 정도 나옵니다. 이 바닥에서만 사놓으면. 그래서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두산로보틱스 핵심 자료를 좀 준비했는데, 자, 보세요. 핵심 자료. 자, 여기 두산로보틱스 핵심 자료예요. 자, 여기 제가 뭘 넣어놨냐면 차트 분석을 좀 해놨어요. 차트 분석이 뭐다? 일봉상 차트 분석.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바닥에서 사는 방법은 벌써 알려드렸어요. 바닥에서 사는 방법. 자, 여기 터치하면 사라. 여기 터치하면 이 방법은 제가 알려드렸어요. 근데 지금은 자리가 어디다? 일봉상 올라왔기 때문에, 자, 보면 어떻습니까? 21선 올라왔잖아요. 그러면 얘는 여기서 잡아야 돼요. 어떻게 잡아야 된다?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바닥에서 잡는 방법 말고 지금 자리에서 잡아도 충분하다. 대신에 요 자리를 확인하시면 된다. 요거만 딱 기억하시면 돼요. 자, 다음. 어떤 종목들이든 간에 세력들은 들어가 있어요. 이 세력들은 들어가 있는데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라는 게 있습니다. 고급 정보. 이게 뭐냐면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이다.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들. 그러니까 자, 보세요. 여기서 일봉상 자리에서 121선, 241선 뚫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얘 터져요. 얘가 뉴스가 딱 나왔다 라고 하면 이거 대시세 나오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올라왔는데 얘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왔는데 얘가 안 나왔다. 그러면 뭘 잡아야 되냐? 매도 타이밍 잡으셔야 돼요. 요거는 확실하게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하면 뉴스가 안 나왔는데 올라갔다. 그러면 좀 불안하거든요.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면 뭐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매도 화살표가 나오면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매도 타이밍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대시세를 잡아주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뭐다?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제가 요걸 올려놨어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자, 바닥에서 세력들의 신호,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요거 다 넣어놨어요. 요거만 보시면 돼요. 솔직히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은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셔야죠. 대형주들은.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좀 알려드릴게요. 제 연락처 010-5759-9040이다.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두산 로보틱스니까 두로보, 두로보 요렇게 하시면 돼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 아니면 링크 요렇게 둘 중에 하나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셔서 요 핵심 자료 있죠? 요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바로 들어오셔서. 자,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계세요. 바쁘신 분들. 그런 분들은요, 제가 이거 올려도 잘 보시지 않더라고요. 핵심 자료라고 올려놔도. 그러면은 제가 차트 분석 고급 정보 요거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확인하시면 돼요. 대신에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릴게요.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자, 여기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번 주 급등 나올 종목들이다. 급등. 제가 여기다 올려놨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요거는 좀 달라요. 얘랑. 얘는 좀 파랗잖아요. 근데 얘는 좀 빨개요. 이유가 뭐냐면 내일 급등할 종가 베팅 종목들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3시에서 3시 뭐 15분, 20분 요 사이에 갑자기 매수세가 빵 터지는 것들이 있어요. 갑자기 올라오는 애들. 이런 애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어요. 요거 가져가셔서 종가 베팅 하시면 됩니다. 요거. 자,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두로보 또는 링크. 자, 이렇게 링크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1기 때, 자, 현재 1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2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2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130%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KCS, 요 KCS고 요게 하이젠 R&M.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5759-9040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